엔진시티라. 오케이, 갑시다. 떠나자. 종합게임방송국 비비채널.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야, 여기는 지하철도 있네. 좋다. 이건 뭐야? <laughs> 생긴 거 봐. 오, 오케이, 온 거 같죠? 선로 위를 우두머리가 가로막고 있어서 열차가 지나갈 수 없는 상태란다. 하? 어째서? 오, 뭐 나가서 잡으라고? 피카츄와 Let's go 했었구나. 부디 이 피카츄와도 Let's go 해줘. 오, 이거였구만.
와우.
오, 오, 저쪽에 보이는 게 엔진시티야. 그렇게 멀진 않네. 어, 롱스톤! 롱스톤 잡아야 돼. 롱스톤은 뭐에 약하지? 일단 전기는 아니고. <gasps> 이십육 레벨이야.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한 방이네. 도망! 도망쳤습니다. 굴에서 에너지가 넘쳐 흐르고 있다. 다이맥스 포켓몬을 이기면 포획할 수 있습니다. 오호. 와우. 거북손손.
가자.
하다즈에게 다이맥스 파워가 나왔다. 아? 와. <laughs> 이게 뭐야? 돼지 됐어, 피카츄가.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 얘네들이 나보다 더 세. 조그만데. 와우, 버스 지대로 탔다. 거북손손이 약해져 있다. 잡아야지.
어, 잡을 때도 이렇게 잡아? 몬스터볼! 와우, 지진이 일어난다, 지진. 오, 거북손손을 잡았다. 여기가 엔진시티인가? 엔진시티에 온 목적은 기억하고 있겠지? 체육관 챌린지요. 오케이. 개회식이 있다는 거죠. 여긴 커피숍인가? 뭐야? <laughs> 갑자기 카페 사장님이랑 포켓몬 배틀을 하네요. 응, 안녕. 튼튼밀크처럼 속 시원한 승부였습니다. 어, 디저트를 받았네요. 어, 사탕 먹이겠습니다. 나이스. 눈물 그렁그렁을 배우고 싶다. <laughs> 울먹이라서? 이게 무슨 기술이야? 전의를 상실하게 한다. 어, 괜찮네. 오잉? 울먹이의 모습이? 오, 첫진화다, 첫진화. 아! 아니, 그렇게 귀여운 애가 이렇게 바뀌면 어떡하냐고. 양아치가 됐잖아. <laughs> 아, 생긴 거 봐. 역시 새끼 때가 제일 귀여운 법이지. 그건 그렇고 체육관 챌린저들이 엄청 많네. 아무튼 엔트리하러 가자. 어? 또 누구 새로운 라이벌인가? 챔피언의 추천장은 처음 보네요. 오. <laughs> 두 분 모두 엔트리 되셨습니다. 원하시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등번호라. 음... 저는 팔팔 하겠습니다.
저는 리그 위원장님에게 추천장을 받은 몸. 말하자면 엘리트 중에 엘리트. 그런 제게 시간을 낭비하게 하는 건 크나큰 죄입니다. 뭐야 이놈, 밥맛이네. 그럼 푹 쉬면서 힘을 보충해 주십시오. 어? 뭐 양아치 부리 같은 게 있네? 야, 뭐야 너네. 승부해요. 옐단 조무래기가 승부를 걸어왔다. 어, 내가 알던 지그재그리랑 모양이 좀 틀린데? 너는 공격하지도 마. 퇴근! 모래파동 바! 마리? 아, 뭐야 햄스터 귀여워. 방법이 조금 거칠잖아. 옐단은 내 응원단인데 다들 조금 흥분했던 모양이야.
Hey, what happened?
야, 일단 응원단이면 복장 좀 어떻게 해라. 아유. 하다즈님 리그를 통해서 이미 예약되어 있으시군요. 조금 전에는 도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좀 세지. 유니폼을 입어야 된다. 팔십팔 번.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왜 팔십팔 번을 했느냐? 비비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신사숙녀 여러분, 저는 리그 위원장인 로즈입니다. 이곳에 모여주신 여러분, 그리고 티비를 통해 보고 계신 여러분 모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가라르 지방의 축제, 체육관 챌린지의 시작을 선포합니다. 안타깝게도 한 명이 오지 않았습니다만, 오, 이렇게 또 한 명은 비밀로. 그렇군요. 첫 번째는 터프 마을이야. 그러니까 삼 번 도로로 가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체육관 챌린지랑 가라르 지방에 있는 여덟 개의 체육관을 돌며 배지를 모으는 이벤트입니다. 알고 있어. 삼 번 도로를 통과해서 터프 마을로 가자. 왼쪽으로 가야 되네요.